오늘 한번 이제 시골집, 예, 촌캉스, 촌캉스 뭐 이렇게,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 얘기를 한번 좀 해볼게요. 어, 요즘에 이제 여름 휴가가 이제 뭐 가시는 분도 있고 뭐 갔다 오신 분도 있고 이제 뭐 아직 막바지이신 분도 있고 뭐 그럴 텐데, 사실 여름에 많이들 가는 거 중에 하나가 시골집도 많이 가거든요. 예, 그리고 뭐 이건 여름 아니더라도 어, 요즘에는 뭐 사계절 내내 많이들 놀러 가는 분위기죠. 예, 예전에 보다는. 그래서 음, 시골집 촌캉스로 어떤 식으로 돈을 버는지, 그리고 이게 실제로 되는 건지, 뭐 시골집 촌캉스, 뭐 막 뭐 펜션 뭐 등등 뭐 부르는 용어가 많죠. 그래서 서울의 메인 상권 이런 데서 숙박을 숙박 이런 사업을 안 하더라도 뭐 지방, 뭐 시골 이런 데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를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음 이제 시골집 촌캉스 펜션 이런 걸 어떻게 찾냐면은 경매로 사면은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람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경매로 어, 시세보다 싸게 낙찰받아서 그러면 시세 차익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생기고 그 다음에 어, 현금 흐름을 만들자. 네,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, 사실 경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이만 개 이상 있죠. 네, 벌써 이만 천 개 정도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그냥 뭐 주택, 일반 주택으로 보고 뭐 단독주택, 예. 그리고 감정가를 일억 미만으로 할게요. 어차피 너무 많이 돈 드는 거 싫어하시잖아요, 다들. 그럼 이것만 해도 이백팔 개가 나오죠. 예, 엄청 많이 나옵니다. 그럼 여기서도 내가 있는 지역 인근을 보시고, 그리고 이 지역을 보시면은 보통 거의 다 이제 지방이거든요. 그러면 지방의 시골집이 어떻게 잘 되냐라고 하겠는데, 제가 예전에 갔던 데 중에 그 이런 거 수요조사 겸 겸사 갔던 데가 물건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전라남도 강진을 갔거든요. 제가 벌써 이것도 한 삼 년 된 것 같은데 어, 뭐 있네요, 있기는. 근데 전라남도 강진에 토지 백사십 평짜리 집이 오천오백만 원입니다. 예, 이 정도면은 그래도 상태가 괜찮은 거죠. 상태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? 예, 이 정도면 뭐 괜찮고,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추천하는 거는 아예 그냥 아예 옛날 시골집, 뭐 혹은 한옥, 한옥. 네, 저는 좀 이런 쪽으로 추천을 합니다. 음, 예를 들어 저도 이거 지금 처음 보거든요. 뭐 완전 옛날 그 스타일 집이 있어요. 옛날 스타일 집이 있는데 아니면은 그 뭐야, 삼시세끼? 예, 삼시세끼 이런 데 나온 집들이 있거든요. 이렇게 쭉 보다 보면 뭐 이런 것도 어, 사진을 봤을 때 이런 거 좀 괜찮아 보이죠? 이게 지금 토지 면적이 백오십구 평에 건물이 이십 평. 그 전라남도 남원 이천칠백만 원. 완전한 물건인데 이천칠백만 원이네요. 괜찮지 않습니까? 어, 충분히 괜찮은데요, 이거? 근데 안에가 완전히 이거 좀 보수공사를 좀 해야겠네요. 하- 하기는. 이런 거를 외관을 보시고 고칠 수 있는 건 고치고 좀 남겨놓을 수 있는 건 남겨놓는 게 좋거든요. 위치를 한번 봐볼게요. 위치. 사실 마케팅만 좀 잘하면은 아이씨랑 좀 멀어도 상관은 없고요. 이게 지금 로드뷰에도 못 들어가네요. 그러면 이런 거는 다음으로 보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. 다음은, 그쵸, 다음은 들어가지죠. 도로가 좀 좁긴 하네요. 어, 이런 집이고 여기에 이제 어, 주차를 할 수 있게 조금 뭐 공간이나 이런 거를 약간 보수공사는 해야겠네요. 예, 보수공사는 조금 해야 될 것 같고, 어, 이쪽 근처에 좀 주거지가 있네요. 스카이뷰 보면은 이렇게 시골집이 좀 있고, 어, 네. 집이 그렇게 많진 않죠, 시골집이. 그러면은 지금 남원 아이씨, 예, 남원 아이씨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 되고, 어떻게 보면 완전 촌이죠, 이런 데가. 예, 진짜로 촌이라는 곳인데, 어, 실제로 이런 것도 많이들 옵니다, 많이들. 이런 거를 보통 이제 농어촌 민박업이라고 하죠. 예, 뭐 농어촌 민박업으로 등록을 해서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, 이런 거 사이트는, 이런 거 수요조사는 보통 뭐 에어비앤비라든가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, 아니면 뭐 네이버 플레이스, 네, 이런 거로 좀 보시면 되거든요. 네, 이런 쪽으로 수요조사를 해보시면은 될 것 같고, 그러면 이런 게 보통 뭐 예를 들어 그냥 네이버에 남원 시골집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. 남원 시골집 펜션 아니면 남원 촌캉스. 그럼 이렇게 금탄가옥이라고 뭐 이렇게 뜨죠. 자, 그럼 사진 보면은 금탄회관이라고 있고, 네, 이런 집 어때요? 이런 거 경매로도 충분히 자주 나오거든요. 네, 옆집에 거주하고 있으니 필요한 건 연락 달라.
충분히 괜찮지 않습니까? 이 정도면? 네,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거든요. 네, 딱 시골집 느낌. 아까 그 경매 물건도 약간 이런 식이었거든요. 대신에 이제 화장실이랑 싱크대는 조금 이쁘게 해야겠죠. 여기도 이제 화장실이랑 싱크대는 잘 했는데 위에도 아예 살렸잖아. 이, 이걸 뭐라고 용어로 이제 까먹었지만은 안에 에어컨 설치했고, 그리고 이렇게 쭉 완전 논밭밖에 없죠. 네. 딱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베이직하거든요. 그럼 이런 데 한번 얼마 받는지 봐볼까요? 제가 볼 때 의외로 많이 받을 것 같은데. 금탄가옥. 어... 그럼 이런 거를 인터넷에 한번 검색해보는 거예요. 동편제 마을. 네. 이렇게 하면은 음, 정보 더보기. 이렇게 하면 하루에 십육만 원이잖아요. 근데 이런 것, 이게 지금 보시면은 어, 순창 아이씨. 아이씨 바로 근처는 아니죠? 또 이것도 좀 가야죠. 근데 아까 경매 물건은 이쪽 남원 아이씨 쪽이었잖아요. 그래서 이 보시면은 이 바로 이쪽에 있거든요. 이쪽에. 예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, 충분히 괜찮다. 예. 제가 볼 때는 뭐 전혀 문제 될 거는 없어 보입니다. 그러면 이런 거 십육만 원이면은 뭐 한 달 만실이라고 하면은 사백팔십 정도 되고 절반만 차더라도 한 이백오십은 되죠. 근데 이런 거 지금, 지금 예약을 여기서 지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, 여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보통 전화, 보통 전화를 하진 않고 네이버 플레이스로 이제 예약을 하게 돼 있는데 여기는 조금 독특하네요. 보통 인스타도 있거든요. 예, 인스타, 블로그, 에어비앤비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어, 후기들도 어, 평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어, 보통 조금 더 컨셉을 좋게 하면은 예를 들어 뭐 동물들도 받을 수 있고 그러면은 일 박에 거의 한, 한 삼십만 원 정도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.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제일 심플한 시골집 컨셉으로 해서 십육만 원을 받는 건데, 이것도 일반적인 컨셉 플러스 알파를 하면은 한 삼십만 원 받는다 치면은 예, 십오 일만 채워도 거의 한 오백만 원 정도 되죠. 그래서 이 시골집 잘 되는 그 곳들이 약간 특성들이 어느 정도 베이직하게 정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잘하는 사람들을 보고 따라하되 그 안에서 내가 여기서 조금 남들보다 조금 차별화를 두고 싶다. 그러면 일단은 마케팅도 잘 해야 되는 거고, 어, 보통 여기 보면은 지금 다리 머무는 집, 예, 다리 머무는 집. 그럼 이런 데 보시면은 남원 다리 머무는 집. 보통 일반적으로 인스타랑 네이버로 많이들 하기 때문에 딱 한옥 느낌이잖아요, 진짜. 근데 일반 여기는 예약이 보통 네이버 플레이스, 에어비앤비, 인스타 이렇게 있는데 음, 여기는 어떻게 하는지도 안 나와 있네요. 그래서 보통 이런 시골집을 다들 의외로 막 잘 되냐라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캠핑 느낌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감성 숙소로 하면은 아 굉장히 잘 되거든요. 저도 지금 이거 그냥 제가 설명하면서 처음 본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블로그로 해가지고 다들 오잖아요. 그럼 여기서 동편제 마을 숙소, 남원의 촌캉스, 금탄가옥, 금탄가옥도 많죠 지금. 매월당 한옥스테이. 네, 이런 데 보면 이렇게 인스타그램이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. 네, 이렇게 했는데 다들 좋아하죠. 유성우, 유성우 저는 뭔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인스타그램 가면은 음, 이거는 사장님 거 같고 이런 홈페이지에서 하기도 하고 이건 제품이네요. 네, 이런 데 한번 전화해가지고 예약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기도 하고 이렇게만 보더라도 꽤 있잖아요 지금. 음, 객실, 객실 정보. 네, 보통 이런 식으로 거의 한 십오만 원은 받죠. 근데 이런 것도 예약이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한 달에 제가 볼 때는 기본적인 집의 생활비 정도는 나오거든요. 예, 기본적인 생활비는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셔서 이거 어떻게 보면 이천칠백만 원에 이거 낙찰받는다. 그러면 뭐 당연히 시세보다는 싸게 받을 거고 이 시세가 얼마인지 조사는 당연히 해봐야겠죠. 어떻게 보면은 낙찰가보다 수리비가 더, 더 들 수도 있어요, 이거는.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뭐 낙찰받고 수리해서 다 토탈해서 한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나온다. 제가 볼 때 이거 육천만 원 이상 안 나올 것 같거든요. 안에 이제 이건 현장 가봐야 돼요. 안에 실제로 너무 심하면은 안 해야 되니까. 근데 이런 기본적인 거는 살리고 안에만 좀, 안에는 수리를 무조건 해야 될 거예요. 여기 이제 풀 베고 이런 거는 좀 내가 정리하면 되는 거고. 그러면은 총 해서 한 육천만 원 정도 든 다음에 월 뭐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현금 흐름 나온다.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지 않나요? 청소는 내가 해도 되죠. 예. 굳이 사람을, 아니, 그러니까 너무 사람을 써서 뭐 자동화, 오토 이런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시려고 하는데, 저는 기본적으로 누구를 시키려면은 내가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보는 사람이고, 어, 저는 그게 당연히 맞다고 보거든요. 근데 너무 그런 자동화에 포커스를 맞추시는 거는 저는 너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, 하면서 또 잘 되면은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하면은 뭐 일부는 조금 누군가에게 맡기고 일부는 내가 하면서 어떻게 더 발전할 수 있을까, 좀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저도 설명을 하면서 이 남원 쪽은 처음 찾아봤거든요. 근데 이런 쪽에서도 누구는 또 잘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에스엔에스 마케팅 있잖아요. 예를 들어 블로그, 인스타, 뭐 그다음에 뭐 유튜브, 뭐 쇼츠 등 이런 거 글, 영상 예, 매일 올려보세요. 예. 그러니까 너무 뭐 예쁘게 해야 들어온다 이런 생각보다는 매일매일 해서 그 내가 숙소 주인으로서 사람, 내가 숙소 주인으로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만족할 수 있는 숙소를 관리를 잘 하고 있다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너무 어, 무조건 예뻐야 된다, 뭐 무조건 잘 돼야 된다 이런 생각보다는 이렇게 가볍게 소액으로 하시면서 뭐 내가 살고 있는 인근 지역으로 해보시고 처음엔 욕심을 조금만 낮추시고 그 다음부터 조금씩 올라가는 거죠. 그리고 이런 거를 어, 기록으로 남기시면은 또 누군가는 또 이런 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. 창업에 대해서. 그럼 그럴 때 또 남들을 도와주면서 그런 강의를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런 식으로 한번 뻗어가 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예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시골집도 계속 눈여겨보고 있거든요. 감정가 일억 미만이면은 어, 뭐 이런 대구 같은 데도 지금 어휴, 또 집이 엄청 낡았네요. 이런 뭐 보은, 이게 아까 남원에 있는 그런 시골집이랑 느낌이 약간 비슷했죠. 이, 예. 이런 것도 좀 수리만 좀 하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소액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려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 기준으로 뭐가 있을까를 계속 생각을 하세요. 지금 보시면 죄다 읍면이거든요. 읍면리. 거의 다, 음, 거의 다 읍면이에요. 뭐 이런 무안. 예, 이, 이게 진짜 그 삼시세끼인가요? 뭐 어촌편인가? 거기 딱 나오는 그런 집이죠. 예. 그래서 이렇게 좀 테마가 있는 것들을 소액으로 해서 다들 좀 어, 월급 정도의 현금 흐름은 충분히 나오거든요. 예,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참고로 해서 당연히 마케팅은 잘 해야 되는 거고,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를 어느 정도 벤치마킹을 해서 딱 기본은 지키세요. 예, 기본만 지킨다면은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골집도 한번 좀 다들 관심 가져보셨, 가져보셨으면 좋겠고, 어, 이런 숙박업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어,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어, 매일매일 신건도 보시고 차근차근 하셔가지고 다들 좀 원하시는 수익 얻으셨으면 좋겠고, 어, 영상 괜찮았으면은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